썼지? 네. 예뻐. 안녕. 안녕.
자유자재로 할 수 있을 만큼 손에 익혀야 된다.
열심히 배웠다.
몰래 찍을래 했는데.
어, 저런 모습을 찍어야 돼. 재혁아, 재혁아. 다시 다시 한 번 더. 좋아, 좋아, 좋아. 우리 찍을 현장 준비 다 됐어?
하나, 둘, 셋.
어, 괜찮은데? 와! 예뻐.
발 다 나오고.
그러네.
우리 우리 팀별은 안 찍을게요.
하나, 둘. 흔들어주세요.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나 약간 유치원 선생님 된 것 같아. <laughs> 대박. 너무 귀엽다.
자, 천분의 일 초가 나왔어. 근데 감도가 바뀌었어.
네? 바꿔야지.
감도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?
자, 십 분 쉬었다가 여기 옆에 촬영실이 있어요. 거기로 갈게요.
네.
네.
오케이, 좋아, 좋아.
와, 여기 어떻게 다 있었어?
오빠 손 내리자, 손 내리자.
자, 이, 이럴 때 이제 인생 컷 건지는 거야. 포즈 좀 취해봐, 멋있게.
프로필 사진 건지는 거야, 이럴 때.
잘 찍어주신.
왜 그러셨나요? 왜 그러셨어요?
죄송합니다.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.
여자친구 있어, 여기? 누구야?
아, 여, 아, 여기 없어요. 여기 없어요.
그러면은 잠깐 여자친구 할 사람.
제가 할까요? 여기는
근데 자, 조금 가까이서 찍자. 여기까지 와, 여기까지. 자, 여기서 자, 프레임을 이렇게 잡는 거야.
부담스러워졌어. 되게 부담스럽네요.
이렇게 잡고 이 친구한테 포커스를 요만큼만 찍어도 돼. 요만큼. 이렇게.
어.
부담스럽다. 지금 노멀인데 이렇게 조조. 음, 이걸 돌려서 맞추고. 다시 가서 노출을 체크. 여자친구 둘이 나와봐. 모델 좀 바꾸자.
여자친구 둘이 나가봐.
저요.
그래, 둘이 나가봐. 좋아, 좋아, 딱이다, 딱이다.
여자친구 널 기다리고 있었어.
저요.
자, 자.
<laughs>
뭐
음.
오!
아니, 니들 찍지 마. 자, 이번에는 역광으로 한번 해볼 테니까
오!
분위기 있네.
아까 얘기했죠. 역광일 때 노출 보정값. 얼굴이 어두워요.
이렇게 돌리면 음. 각도의 중요성.
고춧가루를 올려서 밝게 찍었는데 엄청 흔들려요, 이거.
확인해야 될 게 요거 셔터 스피드가 얼마인지, 조리개가 얼마인지, 감도가 얼마인지 요거를 확인하고 요게 보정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. 알바, 모델 알바, 키 백육십오 이상.
어, 저요. 아, 어, 바로, 바로
아, 넌 안 되는.
근데 그 한림예고
컷당했네.
저 키 백육십오.
모델과도
저 백육십오 이상인데.
<laughs> 여자.
여자.
가능합니다.
나, 남자, 남자, 어,
여자.
저 힐 안 돼요?
최하 백. 그렇게 해서 찍어보는 게 어, 성공할 확률이 높다. 해보는 걸로.
그쵸. 너무 잘 나와요.
님 진짜 잘 나오고 있어.
진짜 예뻐.
자, 여러분들. 자, 모델 체인지.
제일 늙은 기수.
늙은 기수. 늙은 기수, 늙은 기수.
늙은 기수 나가봐. 야, 자기가 늙었다 생각하고 빨리 나가봐.
친한 척 하세요.
앉아서 찍어보고, 서서 찍어보고.
어, 너무 잘 나와, 잘 나와, 이뻐.
나 좀 멋지게 찍어줘. 막 카메라, 카메라 다루면서 하는 거.
예?
나 모델 한번 해주자.
근데 앞에 분이 좀 너무.
아,
아, 너 시간이야? 이거 시간이야?
<laughs>
다 자리로 가세요. 그러면 다 같이 찍자. 일단 애들끼리 한번 찍고 강사님들이랑 다 같이 찍자.
네.